안녕하세요, 미니라이더입니다. 오늘은 금강 자전거길 세종부를 다녀올 거예요. <laughs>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Ooh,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that my life is a shady shack. Ah! I feel like I'm going under. I'm coasting on a tide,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I can't sleep when you're gone. Reflection in my eyes and it's true. So true. my life. my life. 一直西谁？ in on a rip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 Oh no. I can't sleep Kenji. when you're gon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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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heart. 안 봐.

아무리 달려도 이0밖에안 나와. 그러니까. 아, 아까 좀 쉬니까 날것 같아. 한번날 쳐야 될것 같아. 오빠 너무 체력이 저질이다. 나고 갔으면 나 쓰러졌을걸? 빨리 거기 인증센타 가서 좀 쉬자 아 천원 가져올걸 음료수 없네 나 선글라스끼고 오늘 적당히 햇빛도 있고 like 적당히 그늘도 있고 좋네 이 생각했어. 아니 이거 얼려도 다 녹는다. 어느 방향이야? 이번에 이쪽으로 가는 야 아, 오빠, 선글라스 끼고 오지? 응? 끼고 오지? 선글라스. 선글라스, 뭐야, 오빠, 언덕인데? 나왜 <laughs> 아, 이렇게 못하냐? 리모 저거 무조건 다여성 용이야? 리모는 다이성 용이야? 이이이이이 어. <laughs> 그니까 벌써 더, 왜 저기 가셨어. 따라 왜 더, 왜까왜 더, 와 더, 왜 더, 왜 더, 왜 더, 왜 더, 왜 더, 왜 더, 오, 왜 이렇게 잘 타세요? 어길이 어디야? 아, 이 나와? 내려가는 거야 아, 아, 나연결되어어 왼쪽? 왼쪽밖에 없구나 아, 이어어 啊！Oh. <laughs> 여기 지나갔었어? 어. 아 그래? 야나 오빠 체력 좋았네. 그러니까 나 체력 좋았네. 미니휠로. 그러니까. 그리고 나무도 못 탄대. 왜 이렇게 느리네. 어이어 <laughs> 아, 그럴싸해. 그저 너무 이쁘다. 아, 그 내포. 아, 그 내포. 아, 이 내포. 아, 그 내포. 아, 이뻐 내포. 아, 그내 내포. 아, 그내 내포. 아, 그내 b 중 u r e f l 장야조심해나 오른쪽? 아, 어. 빠 여기 조심해야 될것 같아. 아, 혼도 있어 スカイ 漏れた。 더 왔어요. <laughs> 금강 자전거게 세종보? 어떻게 찍는 거 응? 어디가? 이렇게 찍어야 되지? 잠깐만. 또 어디 갔냐? 이번엔 잘찍어야지망는것 같아. 아! 아, 드디어 찍었다. 아. 너무 힘들다. 안녕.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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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나>